경지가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또 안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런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일 또 중요한 점이 있는데 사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농촌 체류 쉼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이번에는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짧은 제가 이 시간에 유튜브로서 얘기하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주말마다 강의를 one day class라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 농지연금이나 이런 농촌 체류 쉼터, 토지 투자 잘하는 법, 여러 가지 땅에 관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주말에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제가 밑에 댓글로 바로 가기 링크 해놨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농촌 체류 쉼터는 10평까지 제한이 있고요. 주차장은 이제 한 대까지 허용이 되며 화장실 시설도 정화조와 함께 필요한 공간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금이 들어가는데요. 이 가설 건축물을 취득할 때 한 번 약 10만 원 정도의 취득세가 들어갑니다. 크게 부담되지 않은 선이고요. 그리고 매년 약 10,000원의 이제 재산세가 나오는 거니까요. 그런 점은 뭐 미미하지만 그래도 참고 삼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농촌 체류 쉼터를 모든 지역에 지을 수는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절대농지는 안 됩니다. 농업진흥구역 있죠. 농업진흥구역은 안 되고 일반적인 관리지역이나 그러니까 농업보호구역은 또 됩니다. 그러니까 농림지역에서 헷갈리시는 게 농업진흥구역, 그러니까 절대농지, 경지가 정리된 땅은 안 되고 농업보호구역은 된다. 그 점을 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관리지역의 계획관리든 생산관리든 보존관리 다 되고요. 그리고 자연녹지 이런 지역도 다 되고요. 그러니까 생산녹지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생산녹지도 도시지역 땅이지만 경지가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또 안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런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제일 또 중요한 점이 있는데 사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격주, 주말, 토요일날 핵심만 콕콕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토지연금, 토지경매 거품을 확 뺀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행합니다.
아무 땅이나 하시면 안 되고 도로가 있는 땅에 하셔야 됩니다. 근데 꼭 그 도로가 공법상 도로가 아니더라도 그건 상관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만 진입되면은 뭐 이게 사도든 이게 뭐 구거든 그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점을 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지목도 중요합니다. 전답 과수원, 농지로서의 그러니까 농촌 체류 쉼터기 때문에 당연히 뭐 대지라든지 임야도 안 됩니다. 지목이 임야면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토임, 제가 좋아하는 항상 제가 강조했죠. 토임이 좋다. 그러니까 무늬만 임야, 실제로는 밭인데 그러면 좀 억울하잖아요. 왜 이거 지목이 왜 임야일까? 근데 그건 어려운 게 아니고 지목 변경을 미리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쉽게 지자체에서 바꿔주기 때문에 그렇게 바꿔놓고 나서 이 체류 쉼터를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난 방지 지역이나 급경사 지역, 붕괴 위험이 있는 지역은 체류 쉼터가 허가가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방차와 구급차가 접근할 수 없는 지역, 그래서 시골길이 좀 험난하다, 또 그런 경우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큰 이런 긴급차가 들어갈 수 있는 지역까지만 체류형 쉼터가 허가가 되고요. 그러니까 안전을 위한 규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오지는 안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화기와 경보기 시스템과 같은 소방시설이 갖춰지는 것도 이번 법 시행 체류형 쉼터는 조금 까다롭게 안전장치를 많이 좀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체류형 쉼터를 올리고 나서 12년 뒤에 또 재설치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계속 끌고 갈 수 없고 그거를 뭐 어디 이동시키거나 다시 뭐 가져오거나 그런 방법들이 있긴 한데 최대 12년간만 제한이 있다. 그거는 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모든 지자체가 이 농촌에 사실 지금까지 인구가 빠져나갔었는데 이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해서 많은 지자체가 관심을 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많이 이 부지를 만들어 주는 지자체가 많이 생기고 있고, 그래야 이제 인구가 늘고 사람이 모이기 때문에 지자체에서 신경을 많이 쓴다는 점, 그 점 나라에서 임대라든지 이렇게 운영까지 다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게 아직 12월 달, 아직 몇 개월 남았죠. 12월에 이제 시행이 될 예정인데 그동안 조금씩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계속 완화되는 정책을 쓰거나 아니면 이걸 가지고 편법을 하시는 분들 때문에 조금 더 강화될 수도 있고 변수가 좀 많다는 게 약간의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은 기존 농막보다는 훨씬 쾌적해졌고 일단 긍정적으로 일단 흘러가고 있다. 이 토지 시장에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농촌 인구가 줄어드는 인구 감소세에 대비해서 이거는 아주 잘한 우리나라 법 개정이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대박 땅꾼이었고요. 앞으로 계속 이 농촌 체류형 쉼터에 관한 얘기를 주기적으로 할 거니까요. 많이 관심 가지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